아멘. 오늘 빌립보서 4장, 빌립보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4장에서는 사실 다루고 있는 내용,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내용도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다 다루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지만 오늘 새벽 시간에는 세 가지 상황에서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지 세 가지 포인트만 잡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갈등의 상황이 있을 때, 분쟁의 상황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오늘 2절 말씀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여자 이름입니다. 여자 이름인데 한 사람은 헬라, 그리스식 이름이고 하나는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교회 안에 두 갈래가 파당이 나눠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 히브리파와 헬라파의 갈등은 초대교회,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부터 그 뿌리가 깊은 갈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곱 집사를 세우게 된 계기 혹시 기억나시나요? 사도행전에서 일곱 집사를 세우게 된 계기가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에서 자꾸 빠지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회봉사 사업으로 구제를 하는데 거기에서 히브리파 과부들은 계속해서 받을 걸 받는데 그리스파, 헬라파 과부들은 받을 것을 못 받으니까 불만이 쌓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이야기했었죠. 우리가 말씀과 기도 이외에 다른 것에 신경 쓰는 것이 옳지 않다. 우리가 지금부터 일곱 사람의 일꾼을 세워서 이 일을 전담하게 하고 우리는 기도와 말씀에만 힘쓰겠노라 하면서 일곱 집사 세웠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때부터 이미 헬라파와 히브리파 간의 갈등이 있었던 겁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어떻게 생각하면 쉬울까요? 지금 우리 선린교회의 절반이 조선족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비슷할까요? 이 당시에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미 디아스포라로 전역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흩어진 그 사람들은 히브리인의 혈통은 가지고 있었지만 일부는 혈통조차도 섞여 있었고 이미 히브리식의 교육이 아니라 그리스 로마식의 교육을 받았고 그리스 로마의 의복을 입었고 그리스 로마의 음식을 받아들였고 그리스 로마의 말을 하고 거기에 문화에 이미 젖어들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서로 말은 어느 정도는 통했을 겁니다.
완전히 안 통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조선족이랑 좀 말투가 다르지만 그분들과 말이 가능은 한 것처럼, 그런데 이야기하다 보면은 생각이 다르죠. 국적도 다르죠. 옷 입는 것도 먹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듣는 노래도 읽는 책도 하나하나 비교하다 보면 다른 점이 너무너무 많은 겁니다. 그렇게 지금 이 선린교회 안에도 두 무리가 우리 대한민국 국적 가진 분들은 이쪽에, 저기 조선족 중국 국적 가진 분들은 이쪽에 이렇게 쫙 나뉘어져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회의 때마다 의견이 충돌했을 겁니다. 사소한 것에도 뭔가 다툼이 일어납니다. 사소한 다툼이 큰 다툼이 되고 결국은 여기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지칭이 되는 여성 지도자들끼리도 여선교 회장님 두 분이 갈등이 있었다 정도로 생각하면 오늘날의 우리 상황에서 조금 비슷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단순히 개인 간의 갈등이 아니잖아요. 두 집단 간의 갈등이잖아요. 집단 간의 갈등을 하고 있는 두 집단의 리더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개인적인 감정도 쌓여 있을 거고 집단적으로도 지금 여기저기서 뭔가 갈등이 계속 터지고 있었을 겁니다. 교회 안에는 이런 갈등이 없으면 좋겠는데 지금도 있었고 옛날에 초대교회는 없었을 것 같지만 초대교회에서도 있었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 분파가 지어졌고 분파 간의 갈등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마음이 아픈 일입니까? 주님께서 우리 보고 하나 되라고, 하나 되기를 말씀하셨는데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 있는데도 서로 싸움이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 선린교회에서는 이런 싸움은 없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교역자 된 입장에서는 큰 선거 하나 있을 때마다 사실 저희들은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 혹시 교인들끼리 싸우지 않을까? 혹시 교인들끼리 분란이 일어나지 않을까? 세상에서 선거하는 것 때문에, 투표하는 것 때문에, 또는 다른 어떤 사회적인 이슈가 있을 때마다 저희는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혹시 교인들끼리 싸우지 않을까? 세상에서 갈라진 그 파벌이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서 교인들의 사이를 찢어놓지는 않을까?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파벌이 있었습니다. 그 파벌에 대해서, 서로의 갈등에 대해서 바울이 내놓은 대답은 한 가지입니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여러분, 서로 갈등이 있을 때 저 사람을 용서해 보기 위해서 노력해 보셨나요? 아마 해보셨을 겁니다. 용서가 쉽던가요?
용서가 쉽던가요? 교회에서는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해야지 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아갔는데 그 사람을 딱 마주하는 순간, 그 사람이 이상한 소리 딱 하는 거 듣는 순간 그 결심이 무너지죠. 용서가 쉽지가 않구나. 나와 다른 저 사람을, 나와 충돌하는 저 사람을 용납하는 것이 정말로 어렵구나. 어렵습니다. 사람을 용서하고 용납하고 화해하고 하나 되는 것이 그 사람을 바라볼 때 여지없이 나의 결심과 결단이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수도 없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레 포기합니다. 나는 용서는 못하겠다. 이거 어떻게 화해를 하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해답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주 안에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나를 쳐다보고 저 사람을 쳐다보면은 도무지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보이지 않지만 주 안에서는 해결할 수 있다고. 아니, 주 안에서만 해결할 수 있다고요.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께서 저 성도님, 저 집사님, 저 권사님, 장로님 안에도 살아계시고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 지신 주님께서 저 성도님을 위해서도 십자가 지셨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저분도 사랑하시는구나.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께서 저 안에도 살아계시구나. 저 위에 주님께서 계시구나. 그 사람의 얼굴이 보이는 게 아니라 주님의 얼굴이 보여야 용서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갈등이 있을 때, 미움이 있을 때, 도무지 용서가 안 될 때 저 사람을 바라보고 용서해야지, 용서해야지가 아니라 주님 바라보고, 주님 바라보고, 나를 용서하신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똑같은 마음으로 저 사람도 사랑하시는 주님 바라보고 용서하라고 오늘 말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상황입니다. 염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6절에 이런 말씀하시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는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일까요? 염려가 마음속에 있는 상황입니다. 염려가 마음속에 있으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권면을 했겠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에서 딱 끝나면은 이것은 어떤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 걱정하지 마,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이런 이야기와 다를 바가 없겠죠. 그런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어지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우리에게 쓸모 있는 것이, 가장 필요한 것이, 절실한 것이 무엇인지 미리 아시는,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이미 알고 계시는 지각에 뛰어난 주님께서 주님의 평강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염려가 없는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믿으면은 염려가 다 그냥 눈 녹듯이 사라져버리면 좋겠지만 염려가 생겨납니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바울에게도 염려가 있었습니다. 늘 교회를 위하여서 염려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각자의 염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첫 번째, 갈등을 해결할 때와 똑같은 해답이 여기도 등장하는 것 보이시나요? 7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지. 아, 염려하지 말아야지. 염려하지 말아야지. 아무리 되뇌어도 염려가 자꾸 생겨나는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염려를 내려놓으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주님 앞에 특별히 이 새벽 시간 기도하러 모이신 여러분들, 주님 앞에 오늘 말씀 이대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로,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그냥 아뢰는 것도 아니고 감사함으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함으로 주님께 맡겨드려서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 함께 누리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상황입니다. 세 번째 상황은 계속해서 변화하는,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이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아니 좀 삶이 예측이 가능해야 될 텐데, 아, 오늘은 날이 맑겠구나, 아, 오늘은 비가 오겠구나, 오늘은 눈이 오겠구나, 오늘은 따뜻하겠구나, 오늘은 춥겠구나, 예측이 가능하게 안정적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상황이 그렇지가 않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흔들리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이것입니다. 나는 배부름에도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풍부에도 처할 줄을 알아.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함과 궁핍함 모든 일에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배웠다는 이야기가 두 번이나 나오죠. 배웠다는 이야기는 원래는 우리는 못했다는 겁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 자족하는 법을 우리 인간의 힘과 인간의 능력으로, 인간의 본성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디서 배웠습니까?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비천에 처하는 게 참 쉬운 일인가요? 내가 풍부에도 처할 줄 알아. 풍부해서 넘어지는 사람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풍부함. 너무 가진 게 많아서 그 많은 것 때문에 오히려 몰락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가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풍부에도 처할 줄 아는 것을 배운 것은 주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배가 부르기도 배가 고프기도 하고 궁핍하기도 하고 풍부하기도 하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그 능력을 가지고 바울이 했던 것, 바울이 권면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14절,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주님께서 그 주신 능력을 가지고 이 모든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워서 모든 걸 아울러서 내가 잘 되는 방향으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능력 가지고 십자가 지고 십자가 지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 삶을 참 잘하였다. 고난에 함께 참여했으니 그걸 참 잘하였다라고 바울은 칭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세 가지 말씀 기억나시나요? 갈등이 있을 때 주 안에서 한마음을 품으라. 염려가 있을 때 주 안에서 참된 평안을, 염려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감사함으로 주님께 아뢰고 주님 주신 참된 평안을 누리라고. 세 번째, 흔들리는 상황에서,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로 주님을 따라 오늘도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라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 안에 있는 우리에게 무슨 근심이 있겠습니까? 십자가 아래에 저희들의 염려를, 미워하는 감정을, 갈등을, 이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따라서 흔들리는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 쏟아놓습니다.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평안, 배고픔과 배부름, 비천과 풍부, 궁핍, 어떤 상황에도 내게 능력 주시는 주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버티고 견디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승리하는 믿음으로 주님 안에서 거하는 오늘 하루, 오늘 하루, 이 시간, 기도의 시간, 주와 동행하는 시간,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시간, 발걸음 발걸음 저희들의 인생 삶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다른 길은 없습니다. 다른 해답도 없습니다. 다른 어떤 정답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 밖에 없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이 시간 주님 꽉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어떤 것 다 내려놓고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 누리는 이 시간, 주님 꽉 붙잡음으로 모든 상황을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을 주님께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겠습니까? 십자가 앞에 나아가 내 짐을 풀어놓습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나의 궁핍함을 아시는 주님 채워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갈등의 상황에서 염려가 있을 때 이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내 힘으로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내 생각대로 될 것 같은데 내 힘과 능력과 노력으로 되지 않음을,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없음을 주님 앞에 겸손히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 꽉 붙잡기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구하오니 주여 저희가 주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안에 거함으로 주님을 꽉 붙잡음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 저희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노라. 주 안에 거하는 저희들의 삶, 저희들의 발걸음, 저희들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른 많은 것들을 붙잡고 살아갔던 저희들의 삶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오니, 주님만 의지하오니 저희가 주와 동행함으로 주님과 함께함으로 주님 안에서 버티고 견디고 승리하는 믿음의 저력 있는 그리스도인 저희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연약한 저희들, 너무 쉽게 무너지고 넘어지고 깨지는 저희들의 삶을 아시는 주님, 아시는 주님, 지각에 뛰어난 주님의 평강을 구하오니 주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